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어유타 업데이트로 아예 새로 나온 볼브레이커입니다. 리메도 아니고 새로 나온 만큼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 먼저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에픽 상자에서 스틸볼 아이템을 획득을 하고 스틸볼을 사용하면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바로 봅시다. 외형은 아 그저 이거 돌멩이 주머니 하나 들고 있고 약간 느낌이 진격의 거인 그 등에 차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선생님 기본 공격 한번 해볼래요? 어? 기본 공격에 공 하나 꺼낸다. 아, 그저 그냥 초록색 이펙트만 나오는 게 다네. 첫 번째 X. 어? 이거는 완전 초기본이네? 두 번째 Q? 오, 넌 죽었습니다. 쇠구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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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구슬을. 어, 뭐야? 아, 그저, <laughs> 그저 차징하는 겁니까, 이거? <laughs> 쇠구슬.
아, 게이지를 꽉, 꽉 채우고 차징을 하면은 스턴이 안 걸립니다.
어, 뭐야? 오, <laughs> 가지기 오고. 아, 이거 엄청 늦게 차네. 오케이, 이 상태에서 써봐요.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넉백이랑 이제 캐릭터 그게 안 걸리고 바로 탈출할 수 있구나. 그 다음에 E 스킬? 아, 무다무다를 볼브레이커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구나. 아, 쇠구슬은 들고 있고 그 상태에서 쉘이 막 흘리는 걸로 되어 있구나. 아, 뭐야, 이것도 게이지 굳이 안 채워도 이런 걸로도 채우면서 이게 보호막이 생기네. 그 다음 R 스킬? 우와. 아, 볼에 기를 모아서 던졌는데 이렇게 회오리가 생기고. 오, 뭐야? 그 다음 T 스킬? 어어어어어어어, 뭐야? 어, 완전 원거리 그냥 그냥 야구공 던지지 던지는 거네. 그 다음 Y 스킬? 이거 그 방금 이거 쇠구슬 있다 자랑하는 겁니까? <laughs> 방금 게 아니네. Y 스킬은 스캔으로 데미지 증가와 함께 상대가 넉백 상태에서 바로 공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H 스킬을 쓰고 바로 무다 한번 써볼래요? 쓰고 넘어졌을 때, 아, 요렇게 한동안 안 맞다가 이렇게 맞게 되어 있지. 스캔하고 H 쓰고 E 바로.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이렇게 기절 상태에서 상대를 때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콤보용으로 이제 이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스킬이었구나. H 스킬?
어, 뭐야, 뭐야. 선생님 스킬 쓰고 나니까 이거 나왔다. 어, 쫓겨나 나왔는데 이거 스테볼 애기가. 어, 뭐야. 아, 이 친구를 불러서 공을 날리는 건데. 어, 뭐 별쇼를 다 하네 이거. 아무튼 이렇게 되어 이거 오케이. 요것도 특이점이 있다고 하는데. 아, 아, 요렇게 터스크에도 같이 있다고 이것도. 그러면 이 친구들 스킬 하나 만들 때 약간 이 친구 저거는 좀 약간 복붙한 것 같다. 그 다음 Z? 어? 이제 V? 오씨, 뭐야 이거. 오! 아, 그저 이렇게 광역 공격으로 되어 있는데 상대는 이제 눈을 멀게 된다. 마지막 G스킬? 아, 이거 엄청 간단하게 되어 있네. 이거 요번에는 진짜 메인이 터스크로 되는 것 같다. 터스크가 재출시를 했지만은 스킬이 완전히 틀려지게 만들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터스크를 만들면서 약간 짜투리로 어? 이것도 만들어도 되겠는데 싶은 거를 그냥 하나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I don't understand why you're.